은퇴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단순히 일을 내려놓는 것을 넘어 삶의 궤도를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 특히 육십 대 은퇴자들에게 경조사는 여전히 중요한 사회적 연결망을 확인하고 유지하는 자리로 여겨진다. 하지만 최근 들어 어떤 은퇴자들은 경조사 참석을 줄이거나 아예 참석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귀찮아서가 아니다. 노후라는 새로운 현실 속에서 경조사가 주는 경제적 부담, 정서적 피로 그리고 인간관계의 공허함이 맞물리면서 생겨난 선택이기도 하다. 누군가의 기쁜 날을 축하하거나 슬픈 자리를 함께하는 것은 당연한 도리라고 배워왔지만 정작 은퇴 이후에는 이 당연함조차 무겁게 다가온다. 월 고정 수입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매달 이어지는 경조사 비용은 작은 부담 같지만 누적되면 생활비의 한 축을 흔든다. 직장 다닐 때는 월급에서 떼어내듯 부담 없이 보낼 수 있었던 돈이 이제는 연금과 저축에서 쪼개 써야 하는 소중한 생활비가 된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퇴직한 육십이 세의 김 씨는 한 달에 많게는 세 건 이상의 경조사를 챙기곤 했다. 동창 모임, 옛 직장 동료, 친척, 심지어 멀게 느껴지는 지인의 자녀 결혼식까지도 참석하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상황이 달라졌다. 매달 백만 원도 채 안 되는 국민연금과 조금씩 나눠 쓰는 퇴직금으로 생활을 이어가는데 한 달에 경조사비로 이십만 원 이상을 쓰다 보니 한숨이 깊어졌다. 결국 그는 가까운 가족과 정말 의미 있는 관계 외에는 경조사 참석을 중단하기로 결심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지인들에게 인정머리 없다는 소리를 들었지만 그는 스스로의 노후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느꼈다. 비슷한 이야기는 육십칠 세 여성 이 씨의 경우에서도 확인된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그녀는 은퇴 후 동창회와 친척 모임에서 꾸준히 얼굴을 비췄다. 하지만 갈수록 지출은 늘고 소득은 줄어드는 상황에서 경조사 참석이 기쁨보다 부담이 되기 시작했다. 남편이 떠난 이후 혼자 사는 그녀에게는 오히려 경조사 자리가 외로움을 더 크게 자극했다. 돌아오는 길에 텅 빈 집에 앉아 있으면 누군가의 행복이나 슬픔에 공감하기보다 자신이 놓여있는 공허한 현실만 선명해졌다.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의무적인 자리에 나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대신 이웃 복지관에서 만나는 몇몇 사람들과 작은 모임을 이어가며 소소한 관계의 안정을 찾고 있다. 또 다른 사례는 전직 교사였던 육십사 세 박 씨의 이야기다. 그는 오랜 교직 생활을 통해 수많은 제자와 동료를 가졌고 은퇴 후에도 초대받는 경조사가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늘어난 사회적 의무만큼 마음의 피로도도 깊어졌다. 누군가의 결혼식장에 가면 잠시 기쁨을 나누지만 동시에 자신이 점점 사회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감정이 역설적으로 찾아왔다. 장례식장에서는 타인의 상실을 위로하면서도 본인의 노후와 죽음을 더 가까이 마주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경조사보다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관계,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몇몇 사람들에게만 집중하기로 했다. 그는 말한다. 이젠 넓은 인맥보다 깊은 인연이 더 소중합니다. 이러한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적 변화와도 맞닿아 있다.
과거에는 체면과 예의가 개인의 생활보다 우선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지금은 자신의 노후를 지키는 것이 더 절박한 과제가 되었다. 특히 고령층의 경제적 여건이 갈수록 팍팍해지는 현실에서 경조사 참석 여부는 단순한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 전략의 일환이 되고 있다. 또한 노후의 정서적 안정감은 무조건 많은 사람과의 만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적은 인연 속에서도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관계에서 비롯된다는 깨달음도 확산되고 있다. 결국 육십 대 은퇴자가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이유는 돈의 문제가 반이고 마음의 문제가 반이다. 그들은 더 이상 사회적 체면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기로 했다. 이제는 스스로의 생활을 지키고 의미 있는 관계를 중심으로 삶을 정리하는 선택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다른 표현이다. 은퇴 이후의 삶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지킬지에 따라 달라진다. 경조사 참석을 줄이는 결정은 누군가에게는 냉정하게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시선에서는 노후를 온전히 살아내기 위한 지혜로운 자립의 방식이기도 하다. 이제 우리는 이런 선택을 한 은퇴자들을 이해해야 한다. 그것은 전통적 도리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은퇴자가 살아가는 현실을 반영하는 목소리다. 돈과 마음을 동시에 지켜야 하는 시대, 경조사를 줄이기로 한 결심은 결국 그들이 마지막까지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지켜내겠다는 선언에 다름 아니다. 은퇴자들이 경조사 참석을 줄이거나 멀리하게 되는 현상은 단순히 개인의 성격이나 선택으로만 치부하기에는 그 이면에 사회적 구조와 세대적 경험이 얽혀 있다. 한때 경조사는 인간관계의 윤활유이자 사회적 연대의 상징이었다. 결혼식장에 모여 서로의 기쁨을 나누고 장례식장에서 함께 울며 슬픔을 덜어주는 것이 인간다움의 표현이라 여겨졌다. 그러나 은퇴 이후의 삶을 맞이한 세대에게는 이 오래된 의식이 다른 의미로 다가온다. 사회적 연대를 지탱하는 전통이었던 경조사가 오히려 개인의 생활을 옥죄는 굴레처럼 느껴지기 시작한 것이다. 특히 소득이 고정되거나 급격히 줄어드는 시기에 매번 지출을 요구하는 경조사는 경제적 부담으로 이어진다. 국민연금이나 퇴직금으로 생활을 이어가는 은퇴자들에게는 오만 원, 십만 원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니다. 한 달 생활비의 구조를 흔들고 의료비나 식비, 관리비와 같은 기본적 지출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돈 때문에 경조사를 피한다는 오해를 감수하면서도 출석을 줄이는 쪽을 선택한다. 하지만 사실 이는 생존의 문제이며 노후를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다. 또 다른 측면은 정서적 소진이다. 은퇴자는 직장에서의 역할을 내려놓으며 이미 사회적 정체성의 변화를 겪는다. 이때 경조사는 자신이 더 이상 중심이 아닌 주변인으로 밀려났음을 확인하는 자리로 변질되기도 한다. 축하 자리에 가도 예전처럼 대접받지 못하고 조문을 가도 관계의 깊이가 얕아진 것을 체감하는 순간이 많다. 오히려 형식적 인사와 공허한 대화가 이어지면서 소속감을 느끼기보다 소외감을 더 크게 체험한다. 특히 혼자 사는 은퇴자들에게는 이러한 경험이 마음의 공백을 더 키운다.
타인의 기쁨과 슬픔 속에 진심으로 스며들기보다 자신이 홀로 남았다는 사실이 도드라지기 때문이다. 이런 반복적인 감정의 피로는 경조사를 피하고 싶다는 결심으로 이어진다. 여기에 세대 간 관습의 차이도 작용한다. 부모 세대는 경조사를 통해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삶의 핵심이라 믿었지만 지금의 은퇴 세대는 점점 다르다. 사회가 급변하면서 관계망이 수평적이고 선택적으로 변했다. 디지털 네트워크를 통해 소통하는 방식이 익숙해진 세대에게는 반드시 현장에 가지 않아도 마음을 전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자연스럽다. 축의금이나 부의금을 계좌이체로 보내고 메시지로 안부를 전하는 것도 충분히 진정성 있는 표현으로 받아들인다. 따라서 경조사 참석 여부 자체가 더 이상 도덕적 잣대가 아니라 실질적인 필요와 감정의 문제로 바뀌었다. 이 과정에서 주목할 점은 은퇴자의 자기보호 본능이다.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체면과 관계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본질적인 것은 자신을 지키는 일이다. 경제적으로 무리하지 않고 정서적으로 소진되지 않으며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소수의 인연을 돌보는 것이 노후의 안정에 훨씬 더 기여한다. 넓은 인맥이 자산이었던 시절이 있었다면 이제는 깊은 관계가 삶의 질을 좌우하는 시대다. 경조사 불참은 인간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선택과 집중을 통한 관계 재편에 가깝다. 그러나 여전히 사회적 시선은 냉정하다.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으면 인정머리 없다는 소리를 듣기 쉽다. 예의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기도 한다. 은퇴자들은 이 모순된 평가 속에서 갈등한다. 하지만 결국 자신이 살아갈 날들을 감당해야 하는 것은 남이 아닌 본인이다. 그렇기에 체면을 지키는 대신 실리를 선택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더 현명한 결정일 수 있다. 실제로 일부 은퇴자들은 경조사 대신 소규모 모임이나 지역 공동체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쓰기 시작했다. 이는 단순히 비용 절감 차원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관계망을 새로 짜려는 시도다. 예를 들어 마을 도서관에서 함께 책을 읽거나 복지관에서 건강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작은 봉사 모임에서 이웃과 관계를 맺는 것은 형식적인 경조사보다 훨씬 큰 의미와 만족을 준다. 이는 은퇴자들에게 인간관계의 패러다임 전환을 요구하는 시대적 징후다. 결국 경조사 참석을 줄이겠다는 은퇴자의 결심은 무책임하거나 냉정한 태도가 아니다. 그것은 노후의 경제적 현실과 정서적 안정을 고려한 실질적 선택이다. 사회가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더 나아가 제도적 차원에서도 고령층이 과도한 경조사 문화에 휘둘리지 않도록 새로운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 온라인 조의나 비대면 축하가 자연스러운 대안으로 자리 잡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의미가 있다. 은퇴자의 삶은 단순히 과거의 연장이 아니다. 그것은 또 다른 시작이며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내려놓을지를 선택하는 과정이다. 경조사에 나가지 않겠다는 결심은 결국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겠다는 선언이다. 그리고 이 선언은 앞으로 더 많은 은퇴자들이 공유하게 될 미래의 모습일지도 모른다.